안녕하세요. 53살 김태나입니다. 유튜브를 하시면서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유튜브를 시작했잖아요. 하면서 느끼는 거예요. 구독자 수를 올리기 위해서 왜 다른 채널들끼리 막 같이 뭉쳐가면서 서로 구독자 수를 올리잖아요. 저는 그런 걸 잘 몰랐죠. 하면서 이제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뭐 같이 손잡고 가자. 아, 뭔 말이지? 저는 처음에 무슨 말인가 했어요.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건데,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다른 채널하고 손잡고 막 1000명 되기 위해서 서로 했단 말이에요. 뭐 하다 보니까 시간 달리기 뭐 이런 것도 다 알게 됐다고요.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러다 보면 구독자 수를 일단 그러면 서로 상부상조 해가지고 늘렸어요. 그런데 이제 내가 다른 분들 보면은 뭐 3,000명대에서 멈추고 뭐 3,000명대나 한계에 부딪힌다고요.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 시간에 자기 그 개발은 잘 못할 거 아니에요. 응? 그 시간에 영상 찍고 뭐 이것저것 이제 개발을 해야 되는데, 다른 사람들하고 어울리다 보면은 그 사람 내 채널을 도와주면은, 저를 도와주면은 그 사람도 도와줘야 되는 거잖아요. 상부상조니까. 어? 거기 또 가서 계속 있어줘야 되지. 시간을 많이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제 생각에는 한계에 부딪힌다고요. 그래서 저는 뭐 그런 거에 별로 제가 뭐 어느 채널에 가서 뭐 있어준다거나 뭐 저를 도와달라고 하거나 저는 그러고 싶은 생각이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 생각이에요. 그런 거는. 그 시간에 구독자 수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그 시간에 자기 개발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이에요. 김태나였습니다.